Why would you where are you going? I don't know what I'm doing. You're going round in circles. Ah! Shit!
빵야 빵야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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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me! Fuck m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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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I, what the fuck? I don't fucking fuck! Stop screaming!
자, 반갑습니다. 아야는 간단하지만 직관적인 스킬들과 강력한 원거리 딜로 적을 제압하는 캐릭터입니다. 무기군이 다양해서 자신의 게임 스타일과 일치하는 무기를 고른 다음 플레이해주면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아야의 무기, 스킬, 캐릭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요점 정리를 하면 무기를 먼저 봤지만 이번엔 무기보다 스킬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무기에 따라서 스타일이 많이 바뀌는 캐릭터여서 스킬을 먼저 설명하고 무기와 함께 장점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스킬입니다. 아야의 패시브는 생존성을 올려주는 스킬입니다. 패시브 스킬 아야의 정의입니다. 아야가 데미지를 받으면 보호막을 얻습니다. 굉장히 단순하지만 체력 관리를 수월하게 해주는 스킬입니다. 야생동물 잡을 때도 보호막이 먼저 터져 체력이 닳지 않고 다른 캐릭터는 지나가다 시비 털리면 체력이 야금야금 줄어들어 회복이 필요하지만 아야는 이 쉴드로 인해 중간중간 시비 털려도 체력이 많이 닳지 않죠. 게다가 아야가 공격을 할 때마다 passive cool time이 줄어들어 공격을 하면 할수록 생존성도 올라갑니다. 빵야빵야!
빵야 빵야.
Q스킬 이연발입니다. 아야가 빠르게 총을 두 번 쏘고 데미지를 줍니다. 사거리도 길고 쿨 타임도 짧은 아야의 견제기입니다. 이 스킬은 특이하게 자신의 기본 공격 사거리에 비례 스킬의 사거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사거리가 길수록 더욱 멀리서 때릴 수 있고 안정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심지어 타겟팅 스킬이라 쏘기만 하면 무적기를 쓰지 않는 이상 적이 뭘 해도 맞기 때문에 사용도 굉장히 쉽죠. 자, 자 다들 일렬로 쓰세요. W 스킬 고정 사격입니다. 아야가 방향을 고정한 채로 연발 사격을 합니다. 총알 한 발당 각각 데미지를 줍니다. 사격 방향은 고정이지만 움직이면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이동을 따라가 맞춘다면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이때 동안 평타를 때리지는 못하니 자신의 템 세팅을 보고 더블유디를 넣는 게 센지 그 시간에 차라리 평타딜을 넣는 게 센지 잘 파악해서 쓰도록 합시다. 싫어요. 이 스킬 무빙 턴입니다.
싫어요.
아야가 지정한 방향으로 도약합니다. 아야의 이동기입니다. 직관적인 아야의 스킬답게 효과가 단순합니다. 하지만 벽도 넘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대시거리도 꽤 되는 편이라 나쁘지 않습니다. 혹시나 옆 동네 친구랑 헷갈려서 W 도중에 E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끔 있는데 E를 쓰면 스킬이 끊기니 조심하도록 합시다. 멈추세요! 아야의 궁극기 공포탄입니다. 사용시 아야가 충전을 시작합니다. 다시 사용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주변에 데미지를 주고 속박시킵니다. 충전할수록 데미지와 속박 시간이 늘어납니다. 굉장히 넓은 범위를 가진 씨씨기입니다. 원거리 딜러인 아야에게 들어오는 적을 한번 저지시킬 수 있는 스킬이죠. 급할 때는 짧게 써도 되고 여유가 있다면 길게 차징해서 적을 오래 묶어두도록 합시다. 특히나 R스킬을 써서 묶어둔 후 W스킬을 쓰면 가만히 있는 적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더 데미지를 올리기 좋겠죠? 자, 그럼 스킬들을 봤으니 무기들에 따라서 이 스킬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아야는 세 가지 무기를 사용합니다. 저격총, 돌격소총, 권총을 사용하죠.
사람들 열받게 하기 좋은 저격총부터 봅시다. 저격총은 공격 속도는 느리지만 엄청나게 긴 평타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Q스킬이 아까 말했듯 평타 사거리에 비례해 늘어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는 넘보지도 못할 거리에서 견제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무시무시한 사거리와 데미지를 자랑하는 무기 스킬도 한몫합니다. 저격의 무기 스킬 저격입니다. 사용시 지정한 방향으로 저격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저격 모드 동안 두 발의 총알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적의 무빙을 예측하는 재미가 쏠쏠한 스킬입니다. 일직선으로 날아가는 총알을 두 발 발사 가능한데 첫 한 발은 적이 맞을 시 고정 상태가 되기 때문에 첫 발에 맞으면 이동기를 사용할 수 없어 도망가기 힘들어지고, 두 번째는 적의 일 인 체력에 비례 데미지가 증가해 막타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스킬입니다. 쿨 타임도 길지 않아 마무리용이 아닌 시야 확인용 혹은 견제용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 돌격소총입니다. 이 무기는 평타에 특화된 무기입니다. 평타가 총알이 세 발씩 나가기 때문에 기본 공격 추가 피해 옵션이 달린 아이템 세팅과 시너지가 좋고 데미지를 줄 때마다 쿨 타임이 줄어드는 패시브인 shield cool time을 자주 돌려 생존력이 늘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 돌격소총 무기 스킬은 적을 갈아버리기에 충분합니다. 돌격소총의 무기 스킬 과열입니다. 아야가 기본 공격을 할 때마다 과열 중첩을 획득합니다. 과열 중첩이 백이 될 경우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시 즉시 총알이 장전되고 기본 공격 추가 피해가 늘어나며 공격 속도가 상승합니다. 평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스킬입니다. 중첩을 쌓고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사용은 불가능하지만 사용만 한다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적이 들어오기 전에 근처의 야생동물이나 적이 설치한 카메라를 때려놓아 미리 중첩을 쌓아두면 좋습니다. 알파, 오메가 혹은 위클라인 같은 오브젝트를 잡을 때 과열 키고 프리 딜로 빠른 속도로 순삭 가능한 장점도 있죠. 마지막으로 권총입니다. 권총은 무기의 이동 속도가 달려있어 이속으로 인한 위치 잡기, 기동력이 장점이고 util성 좋은 이 무기 스킬 또한 좋은 장점입니다. 권총의 무기 스킬 무빙 리로드입니다. 스킬 사용 시 무기를 장전함과 동시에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일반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합니다. 데미지가 올라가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사용 시 순간 이속이 많이 올라가 이동기로도 사용 가능하고 스킬 쿨 타임을 줄이기 때문에 공격 스킬, 이동 스킬을 더 자주 돌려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무기들보다 좀 더 유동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